<clears throat> 자, 요 문, 그림을 제가 그려놨는데요. 자, 지금 문제는 뭐냐면 포물선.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요. y는 사, y제곱은 사엑스다. 그러면 이 포물선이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y제곱은 equal 삼 엑스다. 여러분, 얘가 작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작아지면 요 앞에 p값이죠, 결국 뭐죠? p값이. 얘는 y제곱은 equal 사 피엑스일 때 y제곱이 사 케이엑스다. 이럴 때 p값, 자, p값의, p값이 여기서 p 양수고 피케이가 다 양수일 때, 자, p가 k보다 작으면 어떻게 됩니까? 요게 만약에 y제곱은 사 피엑스면 k가 크면 어떻게 됩니까? 더 k가 크면 클수록, k가 크면 클수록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벌어지죠, 그죠? 알겠습니까? 폭이 넓어진다는 소리죠, 그죠? K값이 크면. 알겠습니까? 자, 만약에 P값이 작아질수록 어떻게 됩니까? 또 이렇게 오므라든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이것은 뭐 여러분들이 알고 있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자, 포물선이 하나가 있어요. 포물선 하나가 있는데, 자, 원, 꼭지점이 원점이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평행이동하지 않은 거죠, 그죠? 그리고 초점이 P점이야. P점을 제가, P점을, 요 포물선, 요 포물선을 내가 씨원이라고, 요 노란색 포물선을 내가 씨투라 한다면, 씨원은 평행이동하지 않은 포물선이야. 근데, 자, 꼭지점이 원점이니까, 그 초점이 P점이야. 자, 문제가 그렇죠, 그죠? 초점이 P점이야. 그럼 준선은 당연히 뭐죠? X는 마이너스 P가 준선이 되겠죠. 그 다음 또 뭐죠? 씨투는 뭡니까? 노란 포물선인데, 어디서 만나? 자, 어딜 지나? P, 제로를 지나고, 꼭지점이 P, 제로야. 그리고 초점이 뭡니까? 초점이 Q야. 그래서 이런 포물선이 있는데, 이 포물선이 어딜 만나냐면 A점과 B점에서 지금 씨원 포물선과 씨투 포물선이 만나. 여러분, 안쪽에 있죠, 그죠? 그럼 여러분, 얘가 이렇게 돼서 만약에 이 P값이, 얘는 y제곱은 사 피엑스고 얘는 평행이동했을 거예요. 평행이동을 했는데, 평행이동을 했어. 평행인데 만약에 K값이 P보다 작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돼서 만나지 않아요. 알겠죠? 그죠? 그래서 만난다는 소리는 어떻게 됩니까? K값이 P보다 커서 만난다는 소리는, 얘 평행이동하는 상태에서 이렇게 된다는 소리는 이렇게 퍼져 있다는 소리죠. 그죠? 그럼 당연히 뭐죠? K값이 P보다는 커야 된다는 소리죠. 그죠? 그래서 노란색의 그 P값과 흰색의 P값, 씨원의 P값은 노란색의 P값이 더 크다는 소리야. 그래서 지금 쌤이 씨원을 이렇게 할게요. 씨원을, 씨원을 제가 어, y제곱은 사 피엑스로 할게요. 사 피엑스. 이렇게 되고요. 씨투를 제가 y제곱은 사 케이, K 하는데 꼭지점이 P, 제로죠. 즉 씨원의 초점을 지난다 그랬으니까 꼭지점 초점이니까 x축을 얼만큼 P만큼 펴게 되겠으니까 사 케이 엑스 마이너스 P라 할게요. 물론 여기서 뭐죠? K는 P보다는 커요. 그래야지 요 A점에서 만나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찾을 것은 뭐냐 하는 건데요. 자, 그러면 지금 만약에 이렇게 됐는데, 자, 문제가 뭐죠, 여기서요? 문제가 뭐냐면 요 삼각형 오에이비, 요 만나는 점 있잖아요. 에이비가 있으면 요 삼각형이 정삼각형이야. 삼각형 오에이비는 정삼각형. 삼각형이야. 알겠죠? 그죠? 이럴 때 뭘 구하라 하면은, 자, 얘를 뭘 구하냐면 피큐의 길이를 구하라는 소리야. 피큐의 길이. 자, 여러분, Q는 씨투의 초점이고 P는 씨원의 초점이야. 피투의 길이를 구하라는 소리거든요. 피투의 길이. 뭘 구하라는 소리입니까? 자, 지금 제가요, 이렇게 썼기 때문에 얘는 어, 초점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평행이동했죠. 원래 y제곱은 사 케이엑스의 초점은 뭡니까? 초점은 k, 제로죠. 그죠? 그런데 뭡니까? x축으로 p만큼, 꼭지점이 p, 제로가 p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초점은 어떻게 됩니까? 좌표는 k 플러스 p, 제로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q를, 제가 q를 p, p 더하기 k, 제로로 잡았어요. 그럼 결국 피큐 길이는 얼마입니까? k가 되는 거죠. 그죠? k 값을 구하는 소리예요. 알겠죠? 자, 정삼각형도 이용해야 되겠고, 그죠? 맞죠? 자, 그렇다면 일단 여기서요. 얘랑 얘랑 만나는 A점을 찾아볼게요. A와 B가 있지만 A점만 찾으면 되겠죠. 그죠? A점을 찾으면 얘랑 얘랑 연립해 주세요. 얘가 얘니까 사 피엑스는 요거 전개할게요. 사 케이엑스 마이너스 P. 사 날아가니까요. 그죠? 얘는 피엑스는 케이엑스 마이너스 케이피다. 자, K가 지금 P보다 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항시킬게요. 그러면 이제 K 빼기 P, X는 이렇게 넘기면 케이피가 된다. 그러므로 X는 K 마이너스 P분의 K가 되겠죠. 케이피가 되겠죠. 이게 X예요. 다시 말해서 이것의, 이것의 X좌표값은, 이것의 X좌표값은 얼마냐 하면은 X좌표값은 K 마이너스 P, K 마이너스 P의 케이피 이렇게 되고요. 알겠습니까? Y좌표값은 어떻게 되죠? Y좌표값은 요 포물선 위에 씨 원 포물선 위에 정도 되니까 여기다가 사 피만 곱하면 되죠. 그죠? 여기다 사 피를 곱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 y제곱은, 자, 여기다가 제가 사 피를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가 k 마이너스 p에 여기다 사 피 곱하니까 사 케이 피의 제곱이 되겠죠. 그것의 루트 값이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 값도 우리가 요거라는 거 알았어요. 자, 그러면 요것을 제가 x값 나오는 걸 여러분들 찾았으니까 지울게요. 결국 k값을 찾는 건데, 자, 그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포물선이니까 포물선 성질을 이용할게요. 지금 여기서부터, 자, 보시면 지금 여기까지. 자, 여러분 얘가요, 요 꼭지점이죠, 그죠? 그렇죠? 얘가 P점이 꼭지점이에요. 그러면 요 길이와 똑같은 요만큼 간거리가 바로 준선이죠, 그죠? 그렇잖아요. 준선과, 자, 초점에서 수직선 꺼가지고 준선과 만나는 점이 있어. 그거와 그것의 중점이 꼭지점이거든요. 그러면 얘 준선 요거는, 얘는 어떻게 돼요? 요거 더하기 요것의 중점이 얘가 돼야 되니까 결국은 이 값은 어떻게 됩니까? 요거 더하기 요것이 이 피가 돼야 되니까 결국 얘는 뭡니까? 마이너스 K 플러스 P야. 왜? 요거 더하기 요거 해보세요. K 나가고 이 피가 되죠, 그죠? 결국 뭡니까? 얘가 중점이 되도록. 꼭지점이 중점이 되도록. 그래서 얘 준선이 이렇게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지금 얘 준선은 요 P만큼 떨어진 이거고, 그죠? 얘, 얘 준선은 요 포물선, 씨투의 포물선의 준선은 요 길이만큼 간 요거. 여기 결국 뭡니까? 꼭지점이 중점이 되니까 이렇게 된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끌게요. 자, 그렇다면 요것이 지금 얘죠, 그죠? 요게, 요게 지금 제가 알파를 할게요. 알파를 할게요. 그럼 요게 지금 알파예요. 알겠습니까? 알파예요. 근데 잘 보세요. 지금 큐에이 길이가 얼마냐면 백삼십삼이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즉 알파 더하기 요 거리. 자, 알파에다가 더하기 요 거리. 자, 요것은 음수값이니까 결국 알파 빼기 이거죠, 그죠? 알파 빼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거리가 뭡니까? 이 거리가 지금 백삼십삼이거든요. 이 거리가 뭡니까? 여기, 여기, 요 x좌표 값이 알파라면, 여기 알파라면 알파 빼기 요거, 즉 알파 빼기 마이너스 k 플러스 p, 이것이 백삼십삼이라는 정보가 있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결국 알파는 뭡니까? 알파는 백삼십삼에서 얘 넘어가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k, 자, 이렇게 묶으면 돼. 이렇게 될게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게 알파예요. 알겠습니까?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알았고요. 그렇죠? 근데 이 알파가 뭡니까? 이 알파 값이 이거죠. 그죠? 이거예요. 그러면 제가 그 알파 값을 지금 여기다 대입해 줄게요. 자, 알파 값을 여기다 대입해 줄게요. 자, 알파 값은 결국 얘 뭐냐? 저거죠? 어떻게 해요? 케이 마이너스 피에 케이피가 알파예요. 자, 이 식을 우리가 일식이라 할게요. 자, 이렇게 잡아볼게요. 되겠죠? 이렇게 됐어요. 자, 그 다음에요. 우리가 지금 이 값은 뭡니까? 여기 있는 값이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뭐죠? 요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라고 했습니까? 정삼각형이라고 했죠. 그죠? 정삼각형이면 요 값이 왜, 각도가 몇 도죠? 삼십 도가 되겠죠. 원점을 지나잖아요. 그러면 이 직선 위에 있는 점도 되죠. 이 직선 위에 점 돼요. 이 직선은 뭡니까? 이 직선은 기울기가 탄젠트 삼십 도인 직선이죠. 그죠? 원점을 지나는 거. 얼마입니까? y는 삼분의 루트 삼 엑스가 되겠죠. 뭐가요? 요 직선. 오에이 직선. 오에이 직선. 오에이 직선은 이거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러분 지금 미지수가 K하고 P인데 미지 두 개잖아요. 그죠? 방식 하나만 더 만들면 되는데 그 방정식이 뭐냐 하면은 얘가 요 점이 정삼각형이다. 그 정삼각형은 무슨 말입니까? 요 직선의 교점이 A다. 그러니까 요 직선의 어, 위에 A점이 있다. 그러면 지금 Y값이 이거잖아요. 그죠? 그럼 결국 하나 만들어지죠. 어떻게 해요? 루트 뭐죠? K 마이너스 P의 사 케이피 제곱은 뭐와 같습니까? 요게 X잖아요. 그죠? 요게 X값이잖아. 여기다 뭐 곱한 겁니까? 얘가 지금 요게 요 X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그죠? 삼분의 루트 삼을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랑 똑같은 값이 되겠죠. 그죠? 왜? Y는 삼분의 루트 삼 엑스 제곱이니까. 그럼 얘는 여기다가 K 마이너스, 자, 삼분의 루트 삼에다가 뭐야? K 마이너스 P에 케이피를 이렇게 하면 얘랑 얘랑 똑같아진다. 그럼 방식이 두 개가 나왔죠. 자, 이걸 깨, 예쁘게 정리할게요. 제곱할게요. 제곱하면 K 마이너스 P 사 케이피 제곱. 자, 얘는 이렇게 되고요. 얘는 제곱하면 구분의 삼, 삼분의 일. 제곱하면은 K 마이너스 P의 제곱. 얘는 K제곱, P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하나 날아가고요. 그죠? 자, 날아가는 거 볼게요. 요거 하나 날아가고요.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케이피, P제곱 날아가고요. K제곱 하나 날아가고 K만 남고 요건 날려버리고요. 그죠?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지금 좌변은 사만 남고요. 그죠? 우변은 삼분의 일 K, 자, 요거 하나 날아갔으니까 K 마이너스 P분의 K만 남는다 하는 거죠.
자, 요 식을 정리 좀 할게요. 요 식을 정리하면 삼을 곱할게요. 그러면 얘는 십이는 케이 마이너스 피분의 K고, 자, 얘는 얘를 곱해줄게요. 그러면 먼저 K는 십이 케이 마이너스 십이 피다. 자, 우리가 P값을 구하는 거, K값을 구하나요? K값을 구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P를, P는 이렇게 넘기고 이렇게 넘기면요, 십이분의 십일 케이다 하는 거죠. 자, 이것을 이 식이라 할게요. 요걸 정리한 식을 이 식이라 했어요. 이 식을 제가 여기다 대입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다 대입합니다. 자, 다시 돌려보세요. 여러분들 돌려보면서, 자, 요게 이 식이 나왔어요. 이걸 여기다 대입할게요. 자, 대입합니다. K 빼기 P. 그러면 P가 십이분의 일이고 K니까 얘는 십이분의 일 P가 되겠, K가 되겠네요. 그죠? P 대신에 십이분의 일 K를 대입한 겁니다. 그 다음에 얘는 K 곱하기 요거니까 십이분의 십일 케이제곱 은 이꼴 요거죠, 그죠? 백삼십삼에 마이너스 K가 K에다가 P 요거를 빼니까 십이분의 십이네요. 그죠? 아, 십이분의 일 K가 되겠네요. 그렇죠? K 마이너스 P가 십이분의 어, 일 케이가 되겠네요. 그죠? 요거, 요것을 어디다 대입해 줄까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얘는 십일은 날아갈 거고요. 그죠? K는 하나 날아갈 거고, 그죠? 그럼 뭐만 남습니까? 십일 케이는 백삼십삼 빼기 십이분의 일 케이야. 자, 이거 넘겨버릴게요. 넘기면 십일 더하기 십이분의 일 케이는 백삼십삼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백삼십삼이다. 자, 그렇다면 이것을 볼게요. 십이분의, 자, 십이, 십이, 십일 곱하기 십이, 이, 이, 일, 일, 백삼십이네요. 그죠? 그럼 더하기니까 백삼십삼. K는 얼마? 백삼십삼이다. 그러므로 K는 얼마냐? 십이가 됩니다. 자, 이걸 포물선의 정의도 이용됐고, 그죠? 삼각형, 정삼각형이라는 조건도 이용됐고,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자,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해 안 되면 살짝살짝 돌려보면서 보세요.